땁니다 이제.
하나, 둘, 셋. 요구사항이 많은 송진영 씨. 그래서 올려야지. 오늘은 홈파티 하는 날. 네.
여기 아닌데.
아니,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 왼쪽, 왼쪽. 코스터, 코스터 안 보여?
대형 가구.
응, 진짜 많다. 야, 그 와인 저기 있다, 한 병.
나무 젓가락 같은 거.
와인 페스티벌.
오프너 없는 거로 사야 돼. 안 그래.
샤또 지역에서 나온 와인이라고 프랑스.
아, 배고파. 야, 나 배고파.
난 배부른데.
아, 한 끼도 안 먹었어. 씨. 돈가스 먹었대. 아.
음식이랑 먹을 거면 조금 덜 단 거?
이거, 이거. 뭐야?
로즈.
야, 빨리, 빨리 담아.
로제야, 로제?
담아, 담아.
요거 하자.
찬성해야 돼, 무조건.
초밥 기다리는 중.
혹시 지금 기다리시는?
네.
드디어 씨.
초밥.
오래 걸렸다. 이게 푸짐해 보인다.
초밥 치킨. 예.
쏘리?
아니, 너 찍은 거야.
아, <laughs> 그런 거야? 조례가 없어. 아, 이 코르크에 파인이 이거. 코르크 파이는 거 오반데? <laughs> 왜 파이냐 이거? 일 차로 빼고 이 차로 여기다 걸고 땁니다 이제.
오. 네.
음.
하나, 둘, 셋. 두 개, 두 개 다 자르자.
기다려봐.
야, 이거, 야, 또, 이거 했냐?
인정. 조심해야 돼 이거. 야, 이미 몇 개 찢어졌어 근데.
나, 나, 나.
유답이야.
안 돼, 안 돼.
어, 여기 왜 비었어?
어디?
저기 봐.
아니, 지금 더블
뜯겼다. 됐어? 한 거 이렇게? 됐어?
아, 그러네. 뭐야. 야, 여기도 있어. 이것도 있어.
영영 좋겠대.
프랑케인
순서대로 좀 줘봐.
불어서 옆에 거기 거기.
나 저 한비야 내가 해줄게.
야, 저거 이어 인터폰 좀 어떻게 좀 해봐.
저거 저기다 조금만 더 위에 덧붙인 건데도 저런 거.
하트 하트 갖다 붙이면 될 것 같아.
하트로 갖다 붙여.
아, 그래. 아, 더워. 근데 위치 위치 한번 맞춰보고서 해봐.
그래. 한다 그냥 붙인다?
알 없냐 여기다.
밑에 이공이공에다가 큰 거 하트를 두 개 붙이고. 야, 이거밖에 안 돼? 이거.
하트 조그마한 거는 여기 맨 위에랑 맨 위에 이렇게 하트 이렇게 붙이는 거.
야, 그럼 이공이공부터 붙이자. 너무 다른 거 있나? 좀 내려, 좀 내려.
공 사이, 공 사이에 껴봐, 저기. 아니, 아니, 공 사이에 이렇게. 야, 이거 좀 떼줄 사람?
야, 얘, 얘. 이렇게 이거. 아, 더워. 야, 에어컨 이거. 나도. 그만. 이제 그만. 어, 했다, 했다. 된다.
돼?
뭐야? 어. 하나, 둘, 셋.
어, 눈 오는데? 아니, 눈 와, 눈 와. 눈 오는데? 조그만하게.
동생이 받아온 풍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짠. 론이 있는 잠옷으로 샀습니다. 왜냐면은 이 잠옷이 색깔이 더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카메라의 색깔이 너무 어둡게 잡히는데 이런 색감이고 되게 보들보들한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 바지도 있고 그래서 한번 열어볼 겁니다. 짠! 바지입니다. 바지랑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동생이 사준 다이어리 꾸미는 키트입니다. 지난번에 썼던 거랑 똑같은 구성인데 조금 다르네요. 저번에는 이런 게 없었는데 이런 속지도 안에 들어와 있어요. 이번 달의 목표나 뭐 끝내야 되는 거, 뭐 하-, 시작해야 되는 거, 뭐 체크리스트 이런 것들이 있고 안에 구성은 다 똑같습니다. 지난번 거랑 다를 게 없네요, 별로. 동생이 준 다이어리 키트랑 이렇게 메모장 키트. 이거 먼저 한번 열어볼게요. 스티커인가? 이런 스티커? 이런 스티커가 들어있고 이렇게 생긴 메모지랑 볼펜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다이어리, 다이어리 키트입니다.
제가 다이어리 꾸미는 걸 좋아하는데 오래가질 못해요, 그게. 이번엔 일 년을 다 채웠으면 좋겠네요. 스티커가 들어있고 이렇게 각종 클립들이 들어있는 봉투가 하나 있는데 대왕 클립도 있고 되게 이쁜 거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스티커, 스티커, 이것도 스티커, 이렇게 스티커가 들어있고 이것도 완전 귀엽다. 이런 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런 티켓같이 생긴 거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건 뭔지 잘 모르겠고 스티커인가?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것도 그렇고 아 이런 하나 버릴 거 하나 없이 진짜 알찬 구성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걸 이제 잘 활용을 해서 써야 되는데 제가 잘 쓸 수 있겠죠? 모아줍니다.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이런 티켓 같은 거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엄청 알찬 구성인 것 같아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 동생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어디서 샀는지. 이렇게 동생한테 선물 받은 거랑 이번에 새로운 다이어리 그리고 펜홀더까지 해서 그냥 심심해서 해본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